저 햄 하나 있어요.
햄 여기 넣어줘. 그 풀떼기 하고.
네.
바닥에 떨궈놔서.
이거랑 그다음에 비팔로 털도 넣어드릴게요.
네. 여기 바닥에 떨궈줘.
응.
만들어줄게.
비팔로 똥.
호는 좀 아까운데 두 개 만들어야겠다. 자, 여기 모자. 그거 버려. 토끼 모자 버려. 이제. 그냥 거기 너 상자에 넣어놔.
아, 다 쓸 때까지만 쓰고. 다 쓸 때까지만 쓰고.
효율이 안 좋아. 그냥 저기 상자에 넣어놔 그냥. 나중에
아, 아직 걔 안 오잖아요. 아까워, 아까워.
괜히 그거 죽는다니까? 안 죽는 게 최선이지.
저 거미 잡고 올게요.
알았어. 어. 네. 아, 나 체력이 근데 거미 분비선이 없선.
체력이요? 저 체력 채우는 거 있어요. 여기요. 치료하는 거 만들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26일이니까 저 육포가 다 마르면 각자 3개씩 먹고 그냥 막 때리면 돼. 아까 걔 그 소 잡듯이 알았지?
네.
대리석 갑옷에다가 돼지 한번.
다 주면 어차피 또 만들어두면 되지.
응?
또 만들면 되지, 거미손으로.
뭐, 좀 쓰고 있을 필요 없겠다. 형님 만들어놔야겠다. 거미고기 나오면 바로 줘.
네.
잡을게. 오케이. 배고프면 지금 나오는 거 먹으면 돼.
네. 아직 4일 남았죠?
잘 남아. 30일 날 밤에 오니까 30일 날 우리가 아침에 비파로 좀 가면 안 되고 약간 밖으로 빠져야 돼. 어쨌든 저쪽 연못 많이 있는데 보이지?
응. 네. 옆쪽에 연못 3개 모여있는 거.
걸로 가자. 걸로. 연못 많이 모여있는 거.
응.
거기로 가서 자리 미리 잡아놓고. 그럼 나무가 좀 많이 캐놔야겠네. 쌈빠 갔네. 벌써 갔네.
잡을 수 있을까요?
거인?
응. 아이, 새끼들아!
뭐 해봐야지.
아이, 새끼들아! 아, 가라니까. 가라고. 그럼 초창. 아, 금도 부족하네. 금 몇 개 있나요?
금? 금 없음.
어,
금 모자 없어서? 아, 내가 모자 많이 필요하긴 한데 우리 금 캐러 가자.
저 모자 2개 모아놨거든요?
두 개 가지고 안 돼. 한 사람당 세 개씩 있어야 돼. 마블 슈트는 필요 없고.
어디 갔지? 그 돌? 됐다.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아, 돼지왕! 잠만. 그 혹시 보석 모아놓은 거 있어? 나봐, 나봐. 그 유물. 하나 있네. 이거랑 바꾸면 되겠는데? 하나밖에 없나? 하나밖에 없네.
일단 먼저 가 있을게요.
어디 가는데?
거미.
아, 오케이, 오케이.
먹을 것 좀 챙겨와 주세요.
알았어.
아, 제가 챙겨갈게요.
아니, 우리 금 캐러 가야 되는데, 금?
전 거미집 챙기러 갈 건데 필요 없나?
그게 중요한 게 한데.
금 캐러 가야 되나? 먹을 건 충분해요?
거미는 별로 필요 없어. 야, 금만 있으면 돼. 앞으로 며칠 안 남았어. 저기 가야 되는, 내가 아까 봐둔 데가 있거든. 거미랑 금이랑 같이 있는 데가 있거든?
네.
저기 가자.
먹을 건 충분하고요.
이거 타면 어디지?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저 지금 먹을 게 없는데 음식 좀 해주세요.
뭔가? 이거 타면 바로 여기였나? 아, 음식?
으흠.
음식, 잠깐만. 3개 줄게. 아, 줬어, 줬어, 줬어.
네.
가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기다려.
거미줄 너무 많다.
자, 불 피울 거 우리 준비해서 가야 돼. 풀떼기하고 나무하고 고.
사람이 말이야. 오야지를 잘 만나야 돼. 아, 이거 다 쓰고. 어?
가자.
아니, 여긴
여기 돌 많지? 캐자. 잠깐만.
고양이 죽여도 돼요?
아, 내 또, 내 또, 내 또.
네.
얘나 죽여줘, 얘나. 아이고, 이 새끼. 방어구 없어, 방어구.
아, 맞다.
오케이.
아,
아, 여기 이거 있어서 좀 짜증나는데? 근데 저기 뭐야, 그 망치 안 갖고 와가지고.
그만 죽여. 오잖아, 자꾸.
걔도 하운드 이빨 있어야 돼서 필요해.
하운드 이빨 하나 있어요.
어, 잠깐만. 이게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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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불, 불. 했어. 오케이. 죽여, 그거 죽이고 있어. 불 좀 막아줘. 가져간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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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어, 잠시만요. 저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많아서.
G 눌러, G.
이런 정리를 원한 게 아니었는데.
그게 좋은 정리야. 도구가 원래 1, 2번에 있어야 돼.
아, 이거 하면 뼈조각 엄청 나오는데요?
그게 터지는구나. 아, 그래 터지네.
하운드 이빨이랑?
알았어, 알았어. 저거 뭐야, 근데 저거 그건 일회용이라 터뜨리면 영구로 안 나오니까.
네. 음. 고기 다 드릴까요?
잠깐만. 고기? 아니, 고긴 됐고. 하, 일단은 횃불 타고 앞에 있는 저 두 개 저 캐러 갑시다. 자, 고.
네.
내가 이렇게 여기 두 개. 횃불 들어줘. 내가 이렇게 할게.
네, 잠시만요. 만들어야 돼가지고.
응. 응. 오케이. 그럼 8개 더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 반대불 타면서 오면 돼. 잠깐만. 고기 더 만들어야겠다. 왼쪽으로 빠지자 그러면. 금곡을 만들어야 되나? 아껴야 되나? 아, 집에 나무까지 많이 있는데. 일로. 거미 있다. 잠깐만. 횃불, 불 켤게.
네.
거미 잡자. 일로. 좀 많은데?
너무 많은데?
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불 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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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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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좀 빼, 빼, 좀 빼, 빼서 잡자. 빼서, 빼서. 쭉 빼, 쭉 빼. 지금 잡아, 잡아, 이제 잡아. 한 마리씩 오는 거야. 미리, 미리 때려, 때려, 때려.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일로, 일로.
잠시만요.
내가 뒤에 때리고 있어. 잠깐만.
저 너무 맞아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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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눌러, F 눌러, F 눌러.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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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오케이. 아침에 내가 먹게, 내가 먹고.
제가 죽일게요, 그럼. 가서.
이제 집에 들어가서 없어, 이제. 우리 저기 캐면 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캐러 가. 와, 3단계잖아. 잠깐만. 아, 탐나는데?
제가, 잠깐만요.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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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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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쭉 빼, 그냥 완전 빼, 완전 빼, 완전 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때려, 이제 때려도 돼. 때려, 때려, 때려. 자, 다시 와봐.
잠깐만, 뭐가 없어져. 아, 버려야겠다.
얘네 잡아줘. 잡아. 지금 때려. 오케이. 내가 먹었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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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오면, 거미줄 받고 나오면 때려. 오케이. 얘는 없다. 오케이, 가면. 이거 도와줘. 이거 때리는 거. 여기 잡아. 자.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잡아야겠다, 잡아야겠다. 아, 이거 바로 다 스폰 타임이야. 아, 안돼, 내 모자. 이것만 켜고 가자.
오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모자 드릴까요?
네, 이것만 때려. 옆으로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금이 있긴 한데 빠져야겠다. 그냥. 빠지자. 아까 돌아갑시다 이제. 대리석 캐가야 돼.
네.
좋아, 좋아. 대리석.
오빠 대리석 주워주세요. 저 템창이 없어가지고.
알았어. 응. 이것도 갖다 주면 저기 되나? 가자. 집에 갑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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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고.
버팔로 죽이고 싶다.
먼저 가 있어.
왜요?
금 몇 개 주우셨어요?
9개.
전 2개.
이걸로 모자 만들어줘.
네. 고기 드릴게요.
여기 냉장고. 아,
일단 피 다셨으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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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모자 2개 만들었어요.
그거밖에 안 돼? 더, 더, 더.
아니요, 더 만들 수 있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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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의 다 만들어야 돼.
창은요?
창? 창 몇 개? 창도 몇 개?
창도 금으로 만들어요.
응. 없어, 금 이제?
네, 금 5개 남았는데 창.
응, 창 2개.
네. 모자 3개 만들었는데 창 2개씩 만들게요.
음. 이게 말을라나? 28일, 29일, 30일 안 될 것 같은데. 차라리 허니엠. 아, 그래. 그래도 미래를 생각하면 미리 만들어야. 안 잡고 넘어갈 수 있는데 그러려고 저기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야부리 저기 내가 저기 아까 장비창에
음?
그거 뭐야 그거 넣어놨거든? 그거 뭐지?
뭐요?
촉수무기? 그거 거인 잡을 때 쓰면 돼.
네.
나는 일반 창 쓰면 되고.
아, 그 촉수 가시요?
음.
그다음에 대리석 갑옷도요?
대리석 갑옷은 하나 더 만들 거야. 대리석 하나 줘. 하나 하나.
대리석, 대리석이요? 이거 갑옷이요?
아니 대리석 그 조각 하나.
어, 조각 다 주우라고 말씀드렸는데 창 없다고?
11개가 단가 그럼? 알았어 알았어.
네.
응. 아까 또 더 없었나? 아 참 짜증나.
그 하운드 이빨 다 얘기했는데 드릴게요. 여기요.
창이 템창이 없어서 지금. 풀 있어 풀?
풀 13개.
풀 나 좀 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여기.
오케이 줘 줘. 오케이.
상자가 왜 이렇게 모자라지?
상자?
네.
꽉 찼어 이제 벌써. 그럼 지금 모자 3개 끼고 있는 거지? 인벤토리 있지?
네, 이제 끼려고요. 이거 좀 버리고.
아니, 어.
아, 버린대. 넣어놓고.